현충일인 오늘 오전에는 행사나 야외 활동에 날씨로 인한 큰 불편은 없겠습니다. 대체로 구름만 많이 지나겠는데요. 다만 오후부터 날씨가 급변합니다. 올 들어 가장 강한 비구름이 몰려오겠는데요. 소형 태풍급에 맞먹는 폭우와 강풍을 동반할 것으로 보입니다. 비는 오늘 낮 12시부터 서쪽 지역과 산지부터 시작돼 전 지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예상되는 비의 양은 50에서 100mm고요. 남부와 동부는 150, 산지에는 250mm 이상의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특히 오늘 저녁부터 내일 새벽 사이 시간당 30mm 이상의 강한 비가 쏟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비 피해 없도록 만전을 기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오늘 아침 기온은 북부 19도, 서부와 동부 21도, 남부 22도로 시작하고 있고요. 현재 전 지역에는 강풍 예비특보가, 산지와 동부, 남부에는 호우 예비특보가 발표된 상황입니다. 한낮에는 북부 27도, 서부 24도, 남부와 동부는 25도까지 오르면서 낮더위가 이어지겠고요. 오후부터 전 지역에 강풍특보가, 산지와 동부, 남부에 호우특보가 발효될 전망입니다. 이 시각 섬 지역은 21도 선에서 시작하고 있고 낮 기온은 25도 안팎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전해상에는 풍랑 예비특보가 내려져 있는데요. 오후부터 물결이 4m까지 매우 거세게 일면서 풍랑특보가 발효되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시는 분들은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아침 제주공항의 항공편은 정상 운항되고 있지만 오후부터 강풍이 예상돼 항공기 운항에 차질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용객들은 사전에 운항 정보를 반드시 확인하셔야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비는 금요일 오후에 모두 그치겠고요. 주말에는 다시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